흉통과 활동 또는 운동과의 연관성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동할수록 또는 운동할수록 흉통이 악화된다면 협심증과 같은 허혈성 심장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허혈성 심장질환은 심장 돌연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조기에 검사 및 치료를 받고 정기적으로 잘 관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심장 돌연사의 특이적인 전조 증상은 없습니다. 따라서 흉통, 호흡곤란, 두근거림, 피로감 등과 같은 비특이적인 증상으로 심장 돌연사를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당뇨병은 허혈성 심장질환이 중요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허혈성 심장질환은 심장 돌연사의 또 큰 원인이 되죠. 따라서 당뇨병 환자들이 심장 돌연사가 발생할 가능성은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보다는 높습니다. 그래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당뇨병도 조기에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아스피린을 자주 복용한다고 해서 심장 돌연사의 위험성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심근경색, 협심증과 같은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들이 아스피린을 매일 복용하고 있죠. 따라서 아스피린을 매일 복용하는 사람들이 심장돌연사 발생이 많은 것처럼 보여질 수는 있습니다. 심장 돌연사와 유전자와의 관련성은 약 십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별로 높진 않지만 비후성 심근증, 브루가다 증후군, 우심실 형성 이상증과 같은 심정지를 유발하는 유전성 심장질환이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질환에 의한 심장 돌연사는 소아나 청소년기 때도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집안에 심장 돌연사가 있고 허혈성 심장질환에 의한 심장 돌연사가 아닌 경우에는 유전질환에 의한 것인지 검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심장 돌연사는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심장 돌연사를 유발하는 중요 원인 중에 하나인 허혈성 심장질환이 겨울철에 발생률이 증가하죠. 따라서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적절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이 허혈성 심장질환의 발병 및 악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심장 돌연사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돌연사의 원인을 확인해보고 유전질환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심장내과 전문의와 상의하여 유전질환에 대한 검사를 시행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관상동맥질환 또는 허혈성 심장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돌연사를 예방하기 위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흡연, 음주, 과도한 운동, 심한 스트레스는 당연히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흉통, 호흡곤란, 어지럼증 등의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가능한 빨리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빠른 검사와 치료가 생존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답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심장 돌연사가 심장 혈관 질환과의 관련성이 높죠. 그래서 죽상경화증에 의한 심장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음식물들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일과 야채를 매일 섭취하는 것이 좋고, 곡물, 그리고 생선, 콩과 같은 불포화 지방의 섭취를 늘리는 것도 좋습니다. 육식은 닭고기나 기름기 없는 고기를 선택하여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섭취를 줄여야겠죠. 칼로리 섭취를 줄이되 칼로리 섭취량이 증가하면 당연히 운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소금 섭취량도 일일 육 그램 이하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금연과 금주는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